안녕하세요. 진공관 닥터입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서 질문은 사절하고요. 기술교육 받으시는 분들, 배우시려는 분들을 위한 거고요. 여기 이제 스테레오 입력을 넣고요. 스테레오 5와트 진공관 앰프라는 거 앞에 영상 보시 말고요. 스테레오 line out이에요. 여기 이제 boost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약간의 전압이 보이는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테스터의 어떤 오차 때문에 그러고요. MC275 기준 인풋이 1.7V, 밸런스, 언밸런스 때, 밸런스 때 3.4V. 한마디로 이거를 전혀 맞출 줄도 모르고 그냥 볼륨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맞추면은 힘만 드시고 안 되시는 거예요. Input sensitivity고 이게 5와트냐 10와트냐 100와트냐 몇 와트 앰프냐에 따라서 그 출력 신호를 크게 넣어줘야 되는데 source one을 말하는 거예요. 그걸 자꾸 줄이고서 소리가 이렇다 저렇다 말도 안 되는 커플링 콘덴서만 갈면 좋다는 둥. 자, 440Hz 넣어줄게요. 한번 보세요. 0.355V, 0.351V, 주파수에 따라서 약간씩 달라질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멀티미터로도 충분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멀티미터로도 충분히 이 교류 2V에서 놓고 입력 신호 전압 잴 수 있다는 거가 핵심 요소예요. 질문 사절합니다. 잘 모르고 괜히 시간만 낭비하고 배려 없이 계속 전화 안 끊고 그러는데 제가 좀 너무 바쁘고 먹고 살기 힘들어서 기술교육용으로 또 고장수리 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